안녕하세요. 꾸메집TV입니다. 오늘 꾸메집TV가 이 시간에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춘천시 사농동입니다. 여기 6차선 대로변에 멋진 상업 건물 하나 매물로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주변부를 살펴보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에 보이는 도로가 6차선 도로인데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은 춘천 시내 쪽으로 들어가고요. 우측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춘천댐 또 소양댐 쪽으로 올라가는 방향이 되고, 지금 여기 서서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저 맞은편으로는 북한강이 이렇게 흘러가는 곳, 주변 상황은 이렇고요. 저는 여기를 춘천 IC에서 들어오는데 약 한 11km 정도 걸려서 들어왔습니다. 이 앞에 보면은 여기 약 한 1700여 평 정도 되는 대지에 이렇게 3층짜리 건물이 앉아 있고요. 이 3층 건물 안에는 현재 8개의 업체가 입주를 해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숍, 그 다음에 그 스시집, 또 스크린 골프, 또 헬스장, 기타 등등 해서 현재는 8개 업체가 있고요. 주변부 이렇게 살펴보면 이 앞쪽으로 주차장이 갖춰져 있는데, 여기는 주차 면수가 72대는 기본적으로 확보가 되어 있는 그런 주차장입니다. 여기 들어오는 입구, 그리고 요 주변 조경 환경 이렇게 살펴보고요. 저쪽으로 가서 안에 내부를 다 보지는 못합니다. 현재 지금 영업 중인 곳도 있고, 그래서 밖에서 이렇게 살펴보고 주변에 아웃라인 잡아드리고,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뒤에 매물 정보 시간에 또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 여기는 헬스장, 또 앞서 설명드린 대로 스시집, 스크린 골프장, 그 다음에 물론 뭐 비어있는 공간도 없잖아 있기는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건평이라든가 이런 거 또 자세하게 뒤에 매물 정보 시간을 통해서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고요. 바깥에 조경 계속 살펴보는데, 이렇게 와서 살펴보면 네, 지금 여기 잔디밭으로 해서 이렇게 쭉 펼쳐져 있는 곳, 여기는 커피숍에서 활용을 하고 있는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밖에서 개괄적으로 이렇게 한번 또 살펴봤고요. 또 이쪽으로 나가면 출입하는 공간이, 출입하는 문이 저 앞에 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차가 이렇게 돌아 나가는 저쪽으로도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밖을 한번 살펴봤고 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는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저 안쪽에는 스크린 골프장이 입주해 있고요. 그 다음에 3층 또 살펴보겠습니다. 3층은 이렇게 개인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자, 춘천시 사농동에 위치한 지금 상업 건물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6차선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는데요. 위쪽으로 올라와 가지고 경계를 표시를 해드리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뒤쪽 그리고 옆쪽을 이제 주변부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여기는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지역이라서 뒤편은 저렇게 뭐 논밭도 있고요. 앞쪽으로는 북한강이 흘러서 이제 춘천 시내 방향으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또 아파트도 이렇게 자리하는 곳. 다시 이제 물건지로 돌아왔습니다. 요 물건지에서 이렇게 살짝 돌아서 이제 춘천댐 또 소양호 방향으로 한번 따라서 올라가 보면서 본 물건의 모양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면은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렇게 6차선 도로를 길게 접하고 있으면서 이렇게 넉넉한 주차 공간을 확보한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저 위쪽이 이제 춘천댐 방향, 오른쪽으로는 소양호가 됩니다.
이렇게 이제 물건지를 바라보면서 북한강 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3층 건물 길게 이렇게 앉아 있고요. 앞쪽으로는 넉넉한 주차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뭐 비닐하우스 같은 이런 그 농업시설도 이렇게 많이 있는 아주 목가적인 또 모양을 나타내주는 이런 곳에, 또 옆으로는 뭐 아파트 단지들도 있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제 뒤쪽에서 바라보는 모습, 앞쪽으로는 북한강의 모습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옆으로 한 바퀴 돌아서 마지막으로 이제 그 배치도를 한번 살펴보고요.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뒷부분에 좀 더 자세한 매물 정보를 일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면적이라든가 금액이라든가 이런 상세 스펙을 일러드리도록 하고, 또 지나는 길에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면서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으로 살펴보신 6차선 대로변에 접해져 있는 여기 사농동 상가 건물을 지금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시청이 있는 춘천 시내에서는 한 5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저는 양양에서 오느라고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에서 춘천 IC로 나와가지고 본물건지를 찾아왔는데, 춘천 IC에서 본물건까지는 한 11km 정도가 떨어져 있고요. 앞쪽으로는 북한강이 흘러서 의암호로 내려가고, 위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면은 춘천댐, 오른쪽으로는 소양호가 자리하는 그 가는 이 길목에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의 모양이 이 앞쪽에 6차선 도로변을 따라서 길게 앉아 있어서 조망이 좋고요. 이쪽에 이제 북한강이 자리하고, 뒤에는 제가 아까 자연녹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도시지역에 생산녹지 지역에 들어와 있는 그 본 토지입니다. 위에서 본 모습 이런 형태로 하고 있습니다. 앞에 넉넉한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3층 건물이고, 이렇게 멋진 조경수 또 조경석 이런 것들이 잘 구비돼 가지고 갖춰져 있는 이런 형태, 그리고 앞쪽에는 넓은 도로가 이렇게 붙어 있는 본 물건입니다. 본토지의 토지이용계획을 살펴보면은요, 도시지역의 생산녹지 지역이고 면적은 5,509제곱미터입니다. 본물건의 이제 건축물 대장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1, 2종 근생시설 모두 가능한 이런 건물이고요. 체력단련장 이렇게 돼 있는 건 여긴 헬스장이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일반 음식점도 있고, 뭐 소매점 카페도 있고 그렇습니다. 2층에는 또 미용실도 있고, 또 아동심리 발달 센터 사무실도 또 있고 학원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 전체 건축 면적은 716.42제곱미터 해가지고 건평이 약 216평 정도 되는 이런 것이고, 건폐율은 13%, 용적률은 29.47% 이렇게 되어 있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인데 요 물건은 2016년도에 사용승인이 났습니다. 자, 이제 지금까지 살펴보신 매물의 매물 정보를 이제 정리를 해드리면, 위치는 춘천시 사농동, 그 다음에 토지 면적은 1666.4평이고요. 건평은 앞서 건축물 대장 보신 대로 216.7평에 현재 지목은 대고 도시지역의 생산녹지 지역입니다. 생산녹지 지역의 건폐율과 용적률은 20% 100%가 이제 가능하나 요 자리는 건폐율 13%에 용적률 29.47%로 맞춰서 이제 상가 건물을 지었고요. 도로 접하고 있고 상수도 들읍니다. 그리고 이 3층은 주인 세대가 거주하는데 여기는 방 4개, 화장실 2 구조, 그리고 옆으로 또 사무실 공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3층이고 사용승인은 2016년 났습니다. 춘천 시내 약 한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요. 춘천 IC에서는 한 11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 춘천댐 또 소양호를 오르는 북한 강변에 위치하는 현재는 커피숍을 비롯한 8개 업장이 영업 중에 있습니다. 넓은 주차 공간이 확보가 돼서 72면 확보, 그러니까 요거는 설계 이제 허가를 받은 게 이 정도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또 요 자리는 뭐 비어있는 공간 요런 거를 패밀리 레스토랑이나 뭐 요런 그 업종으로 또 전환을 해가지고 할 수도 있는 요런 자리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여기 전체 금액 토탈 건물 포함 토지 포함을 해서 전체가 매매가 100억에 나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시면 또 상세하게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항상 매물을 접수합니다. 또 매물 촬영에 대한 비용은 전혀 없다는 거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은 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